기도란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성찰하는 것입니다. 자기 성찰의 기도를 계속할 때 내면에 감춰있던 죄가 드러나게 되는데 행위의 죄를 넘어서서 인간 본성에 대한 회개에 이르게 되는 것이 성찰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맡기는 것, 이것이 기도다 그런 겁니다. 아멘. 두 종류의 기도가 있습니다. 산 기도와 죽은 기도예요. 산 기도란 어떤 기도를 말할까? 뜻을 정하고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자신의 내면에 선한 것이 없음을 철저히 인정하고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기도가 산 기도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죽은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 오직 자신의 필요를 따라서 구하는 겁니다. 오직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 이것은 죽은 기도다. 그런 겁니다. 그러면 죽은 기도가 아니라 산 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건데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도의 절대의 양을 채워야 됩니다. 영성훈련은 기도의 양과 비례해서 진행을 합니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루 세 끼 밥을 먹는데 영의 그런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하루에 세 번씩 쉬지 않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는 영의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떤 기도를 쉬지 않고 해야 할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기 성찰의 기도를 쉬지 않고 해야 돼요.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이 빛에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 보이는 것이 자기 성찰이에요. 빛이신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내면에 감춰진 죄의 본성이 드러날 때 내 존재 안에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이런 기도를 쉬지 않고 하다 보면 성령님의 비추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성경과 역사를 바로 깨달아 알게 되고 그를 통해서 세상을 복받게 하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